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 효심이 얼마나 지극한지 한번 볼까요? 손은 추울 때 장갑을 끼거나 아니면 주머니에 넣거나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걸어 다닐 땐 발 시려운 것 끔찍해요. 신발을 발을 감출 수도 없고 가릴 수도 없어요. 그래서 힘든 것이 발 시려움이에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시골에서 외부 활동을 하실 때, 그리고 굳이 쉬라고 말씀을 드려도 꼭 나가서 텃밭이라도 나갔다 오시는 우리 부모님들의 소중한 발을 위해서 여러분들 효심을 한번 발휘해 보도록 할게요. 아버님 댁에 온돌 하나 놓아드려야겠어요. 오늘은 발열 양말에 대해서 간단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빡쌤은 스키, 스노우보드, 그리고 자전거 같이 야외 활동을 매우 좋아해요. 손은 어떻게든 감출 수 있고 좋은 장갑들이 많이들 나와요. 그리고 주머니에 넣을 수도 있죠. 그런데 스키를 탈 때, 스노우보드를 탈 때, 자전거를 탈 때는 발을 감출 수가 없고요. 그리고 발의 동작이 매우 중요해요. 이때 유일하게 시려운 발을 데펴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발열 기능이 있는 양말이 될 거예요. 예전에는 두꺼운 양말로 발을 따뜻하게 해보려고 했지만 양말이 두꺼워진다고 발이 따뜻해지지는 않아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우리 몸에서 나오는 열을 잘 가두어주는 공기층이 필요한데, 이때 양말이 두꺼우면 발과 신발 사이의 공기층이 얇아져요. 그래서 따뜻한 공기를 많이 가두어 둘 수가 없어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발열 양말은 양말 자체의 소재가 매우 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신발, 그리고 타이트한 하이 퍼포먼스 신발에도 잘 맞을 수 있는 신 타입의 발열 양말이에요. 공기층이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발열 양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구성품을 보면은 충전기가 있고요. 이것은 전용 충전기예요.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충전하는 건데, 리튬 폴리머 배터리의 특징은 열화되지 않아요. 몸에 사용되는 배터리의 특성상 뜨거워지거나 혹시라도 불이 붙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채용했다고 해요. 함께 동봉되어 있는 것은 세탁망 같아요. 발열 양말은 신고 나서 더러워졌을 때 세탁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 제품들하고 여러 가지 빨래하고 함께 빠는 것보다는 세탁망 안에 넣고 독립 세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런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전원이 연결되는 부분에 열선, 전선이 있는데 이 전선 부분에 물이 들어가는 것은 좋지가 않아서 마감 캡으로 닫아놓고 세탁기를 돌리시는 것이 좋아요. 먼저 꺼내면 맨 처음으로 선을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있어요. 이 잭은 뚜껑이 있어서 제거를 해내는데, 요 뚜껑이 세탁기에 넣으실 때 빨래를 위해서 전원 잭을 보호해주기 위한 마감 캡이에요. 이렇게 닫아놓고 빨래를 해주시면 좋아요. 먼저 원단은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탄성이 아주 좋은 느낌이에요. 짱짱한 느낌이에요. 비싸게 준 양말이 금방 목이 늘어나거나 원단이 해지면 조금 아깝잖아요. 굉장히 짱짱한 스판덱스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착용감은 조금 이따가 제가 직접 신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신제품이라 아직 저 빡쌤도 못 신어봤거든요. 일반 양말하고 똑같은 소재로 직조가 됐어요.
소재.
따로 기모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예전 제품은 안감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두께감이 꽤 있었어요. 이번에는 신 타입으로 얇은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모는 제거를 했다고 해요. 기모 대신에 열선이 발생되는 부분을 발가락을 통째로 감싸는 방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발끝 시림이 줄었다고 해요. 저 빡쌤이 자전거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전거보다는 오토바이라든지 스키, 스노우보드 이러한 아웃도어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열선이 나오는 그 선을 만들어 놓은 발열 부분이에요. 중족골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발가락을 상부까지 덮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일반적으로 발바닥 쪽에만 열선이 있는 경우는 발톱 쪽 발가락의 윗부분은 시려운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 열선이 발끝까지 감싸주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발끝 시림은 확실히 개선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이 특허라고 하는데, 발끝에 발열체로 전달된 이 열선, 발열선 부분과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배터리부터 연결해서 오는 이 중간에 연결된 전선이 빨래를 하거나 격렬한 움직임, 손빨래를 통해서 비벼도 단선의 염려가 없는 특허 소재로 만든 연결체라고 해요.
신축성도 있고요. 비비거나 비틀거나 꺾었을 때 단선의 위험이 없다고 해요. 이 부분은 공장에 가서 견학을 하러 갔을 때도 이 부분의 생산과 제조 그리고 봉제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보안 유지가 되고 있었대요. 가장 많이 생기는 단선 부분은 배터리하고 연결되는 이 부분에서 단선의 확률이 높았는데 상당 부분 보강이 됐고요. 어, 에이에스가 문제인데 배터리의 에이에스는 육 개월이고 본 제품에 대한 에이에스는 일 년인데요. 단선으로 생긴 문제는 저 빡쌤한테 이야기해 주시면은 기간 상관없이 교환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것은 저 빡쌤만의 신뢰 문제이지 않을까요? 연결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서 요 잭에다가 바로 꽂아 놓으시면은 연결이 돼요. 전원을 연결하면 빨간색으로 깜빡하는 것 보이셨죠? 자, 연결이 된 거고요. 배터리 측정을 이 초간 꾹 누르면 배터리를 측정할 수 있고, 현재 요 빨강색 엘이디가 배터리의 충전 양을 보여주는 거고요. 한 번 더 눌러보면 하얀 색깔로 바뀌었을 때 요 놈은 중간에 온도를 맞춰주는 거예요. 한 번 더 눌러보면 파랑색으로 엘이디가 바뀌었는데 요것은 가장 약한 불이에요. 일반적으로 영하의 온도에서는 파란불로도 충분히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고요. 파란불일 때는 약 여섯 시간 정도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 번 더 누르면 빨강색으로 바뀌고, 요것은 가장 추울 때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갔을 때 잠깐만 사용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발이 너무 뜨거워도 땀으로 인해서 금방 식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발을 살짝 데피는 정도는 빨간 걸로, 그 다음에 바로 하얀색으로 바꿔주시거나 파란색으로 바꿔주시면은 발이 짧은 시간 동안 따뜻해진 이후에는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요령이에요. 참고하실 것은 실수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 배터리를 연결하신 채 세탁기에 넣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이러면 절대 안 되고요. 배터리를 확실하게 분리를 하시고 동봉되어 있는 마감 캡을 꽂아서 세탁망에 담아서 세탁기에 돌려주시는 것이 좋은데, 가능하시면 여러분들 손빨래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바깥에 나갔다 들어오셨을 때, 세수하시거나 손을 씻을 때 그때 함께 조물조물 해서 손빨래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얼마나 따뜻한지 저 빡쌤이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 배터리 연결하고요.
사이드 포켓에 넣어서 위에 버튼 있는 부분으로 살짝만 덮어주시고, 저 빡쌤은 발 사이즈가 이백사십 정도 돼요. 스몰 사이즈는 이백삼십부터 이백오십까지 신을 수 있는 사이즈라고 해요. 참고로 저 빡쌤은 발이 조금 작은데 그래서 잘 자빠지는 것 같아요. 어, 페달링을 할 때 안쪽에 배터리가 있으면 crank arm과 간섭이 생길 것 같아요. 이 초간 누르시면 바로 빨간불로 들어오고요. 파란불로 바뀌면 훨씬 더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온도가 만들어지고, 아, 약 삼십오 도에서 온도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켠지 십 초도 안 됐는데 발끝에서 벌써 후끈후끈함이 올라와요. 일반 양말하고 이질감이 별로 안 나네요. 일반 양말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 전에 발열 양말은 원단 자체가 매우 두꺼워서 제가 원래 사용하던 방한 슈즈에 넣었을 땐 굉장히 빡빡함이 있었고 여분의 공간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일반 양말, 등산용 양말보다는 살짝 더 얇은 듯 해요. 그래서 발열 양말을 신고도 원래 사이즈의 신발 안에 넣었을 때 여유 공간이 생겨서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할 수가 있네요. 벌써 후끈후끈함이 올라오는데요. 파랑색 불인데도 불구하고 오, 열나는 느낌이 확실히 나요. 빨간불로 바꿔볼까요? 빨간불로 바꾸니까 확실히 빠르게 온도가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네요. 어느 정도 올라오면 바로 파란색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외부 온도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파란불로 사용을 하시다가 발가락 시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면 그때 온도를 하얀 색깔로 높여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빨간 색깔로 넣어주실 때는 이것은 오래 사용한다라기보다는 뜨거운 열로 단시간 내에 내부 온도를 높여주는 역할 정도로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빨간 색깔로의 배터리 재생 시간은 약 두 시간이 조금 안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야외 활동이 좀 기신 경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외 활동이 길어질 때는 예비 배터리를 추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배터리 하나씩만 더 있다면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의 야외 활동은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지리산 종주 같은 경우는 밤새도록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등산하실 때는 예비 배터리 하나씩을 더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파우치 형태의 열선을 감싸고 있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끝에 감싸져 있는 열선이 살짝 보일랑말랑하죠. 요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이질감이 있는 것은 분명하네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질 것 같기는 한데 요 재질상 첨부되어 있는 봉제와 발열체가 아무래도 발끝에 이물감으로 남는 것은 발열 양말의 숙명인 것 같아요. 이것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감수하셔야 되실 것 같아요. 너 따뜻하니까 자는구나. 쭈쭈, 너 따뜻하니까 자. 이 발열 양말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작년에 저 빡쌤이 발열 장갑은 굉장히 많이 팔았었는데요. 발열 양말보다 발열 장갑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았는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발열 양말은 오토바이 탈 때, 스키 탈 때, 야외 활동할 때, 등산할 때, 자전거 탈 때 좋고요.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시골에서 밭일, 농사일 하시잖아요. 소 여물도 주러 나가셔야 하고 이땐 발이 추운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리 따뜻한 방한 신발을 신는다고 해도 발이 시려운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고생하시는 부모님들의 최고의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선물, 온돌 발열 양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온돌 하나 놔드려야겠어요.